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주는 오프라인에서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에서 건물을 세우는 것입니다. 온라인 건물주인 저 장블리의 한 달 수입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블리TV의 장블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즘 건물주 다들 꿈꾸시죠?
건물을 내 손으로 갖고 있어서 뭐 1층에는 뭐 카페도 입점하고 편의점도 입점하고 2층에는 막 세도 주고 3층에도 세 주고 4층엔 내가 살고 뭐 이렇게.
건물을 그 안에 사람들이 세 들어 살게 하면서 월세를 받아먹고 사는, 진짜 누워서 돈 벌기에 조상격으로 약간 워너비가 되었잖아요. 물론 오프라인 건물주가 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내 집 마련을 하는 것도 쉽지 않은 현실이잖아요. 제가 태어난 이후로 부동산 가격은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건물주가 되는 일은 정말 너무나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겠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주는 오프라인에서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에서 건물을 세우는 것입니다. 블로그를 개설해서 네이버 블로그나 아니면 티스토리 블로그를 개설해서 거기에 이제 내가 자유롭게 글을 쓰겠죠. 그러면은 이제 광고주들이 애드센스나 애드포스트들을 통해 그 제가 쓰는 그 페이지에 광고를 입점시키려고 하고, 그러면 저는 그 수익을 통해서 이제 부를 창출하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 건물주의 그런 기본 개념과 똑같아요. 왜냐면 오프라인 건물주는 자기 건물을 짓고 자기 건물에 커피 전문점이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집을 살게끔 하는 사람들이라든지 이렇게 입점하게 해서 자기 건물에 이제 수익을 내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이 건물주는 건물을 어디다 지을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역세권에 지을수록 또 큰 도로 앞에 있는 건물일수록 당연히 인기가 많고 월세도 비싸지겠죠. 온라인 건물주도 이와 같은 개념입니다. 1페이지 상위권에 노출이 되는 블로그들은 큰 도로에 입점해 있는 그런 건물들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프라인 건물은 내가 한 동네에 건물을 지으면 그 위치를 옮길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온라인 건물주는 내가 외곽에 건물을 지었다고 하더라도 내가 얼마나 좋은 글을 잘 쓰고 그 건물의 보수도 하면서 막 이렇게 하는 과정이겠죠. 인테리어도 다시 바꾸면서 이렇게 할수록 점점 좋은 위치로 건물이 옮겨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월세를 얼마 받지 못하고 광고도 많이 받지 못해서 수익이 저조할지라도 내가 계속해서 꾸미고 잘 노출을 시키면 이게 대로변으로 <laughs> 나와서 진짜 인기가 많은 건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온라인 건물주의 카테고리는 첫 번째는 우선 블로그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요즘 스마트 스토어는 사실 유튜버들이 다 추천을 하잖아요. 신사임당님이 맨 처음 시작하셔가지고 이제 모두 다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엔 여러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입니다. 근데 사실 유튜브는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야 하기 때문에 사실 그 건물을 지어서 실질적인 수익을 내기까지는 어느 정도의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온라인 건물주 한 달 수익 공개로 네이버 블로그, 티스토리 블로그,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 이 수익이 한 달 수익이 어땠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수익을 보려면 네이버 애드포스트를 들어가야 합니다.
30일에 77원, 31일에 2원이 들어왔고 또 많은 돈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지만 거의 저조하죠. 왜냐하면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거의 건드리지 않고 현재 방문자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이미 블로그 방문자가 많았을 당시에 애드포스트를 신청할 수 있는 기준이 돼서 그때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간간히 들어오는 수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현재 잔액을 보시면 17,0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그래도 한 달에 5,000원 정도, 3,000원 정도 이렇게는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많지 않아도 어쨌든 광고를 클릭하는 사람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요. 그리고 블로그 포스팅 명목으로 출판사에서 주식 관련한 책을 선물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게 18,000원 상당의 주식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익까지 합치면 네이버로는 이번 달에 35,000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네, 두 번째는 티스토리 블로그입니다. 지난달부터 이어진 수익이긴 한데 오늘 기준으로 8.76달러인데요. 이것은 한화로 10,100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네이버 블로그가 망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주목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위탁 판매라는 것을 최근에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8월 한 달간 거의 그래도 이틀에 한 번꼴로는 주문이 났던 것 같아요. 저한테 실질적으로 8월 한 달간 정산된 금액은 26만 6,829원입니다. 수수료도 다 떼고 이 정도가 들어왔는데 제가 원가로 결제한 금액은 21만 6,623원입니다. 즉 순수익금은 5만 206원입니다. 5만 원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하루에 10분, 20분 정도 밖에 없었는데 5만 원이라는 수익, 한 달 수익이 발생을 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laughs> 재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총 이렇게 세 군데의 수익을 합치면 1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내적 웃음. 이 정도면 많지는 않죠. 그런데 한 달에 시골 읍면의 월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네, 10만 원 땅 파보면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직장인이 블로그랑 스마트 스토어 이런 활동만 짜잘하게 했는데 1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다는 것은 이거는 분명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더 열심히 노력해서 시군구 수준의 월세로 끌어올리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장블리였고요. 감사합니다.